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옹성우입니다. 보그박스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. 짜잔. <laughs> 와, 질문들이 세다. 나의 첫사랑은? 사실 어디 얘기하기 굉장히 좀 민망한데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. 초등학교 때 첫사랑이었습니다 하면은 에? 막 무슨 그 애가 첫사랑이야? 이러겠는데 그 이후 이제 몇 년 동안을 정말 순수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친한 친구와 같은 상대를 좋아하게 될 때 사랑과 우정 사이 선택해야 한다면, 와우, 나랑 그 친구랑 선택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, 너가 만나라. <laughs> 아니야, 내가 만날게. 뭐 이럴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. 사실 동시에 좋아하는 거 가능하죠. 결론적으로는 그분의 마음이 어떠한지, 둘 다 마음이 없을 수도 있고, 그러면 둘 다 야, 우리 둘 다 정말 좋아하는데 아무도 마음을 얻지 못했네 라고 하고 끝날 수도 있고. 오랜 친구를 좋아하게 된다면 어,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, 내가 진짜 오랜, 오래 친구인데 마음이 생긴다, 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. 음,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. 왜냐면은 그런 고민을 하잖아요. 내가 이제 이 마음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은 소중한 친구를 잃을 것 같다. 좋아하는 마음과 이성 간의 마음 이전에 너무 좋은 친구라면 어, 좋아하는 마음을 고백한다 했을 때 뭐 그 친구가 어떤 반응을 하든 간에 뭐 쉽게 멀어질 사이는 아니어야 맞지 않을까? 네, 좀 그런 마음을 스스로 갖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. 요즘 가장 자주 만나는 친한 친구 세 명은 누구? 일단 재석이, 제 앨범 작곡 같이 한 세 명이라고 하기에는 뭐 일단은 재석이, 그리고 나머지 그 외 등등, 기타 등등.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역할인지, 일단 막 밝고 막 뭐 쾌활하다라고 하기에는 뭐 제 친구들은 다 밝아서 다 막 다 웃겨요. 재미나고. 그래서 최근으로 그냥 이제 예를 들면은 동해를 친구들이랑 새해를 보러 갔었거든요. 근데 이 친구들이랑 새해를 보러 간 게 처음이었어요. 친구들은 다 막, 아, 무슨 해냐, 뭐 해를 본다고 뭐가 좋냐 했는데 막상 가서 해 뜨는 걸 보니까 되게 마음이 뭉클했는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좀 이렇게 친구들에게 뭐 의미 있는 걸 하자, 뭐 이런, 이런 역할? 친구와 떠나고 싶은 여행지와 그 이유는 친구들이랑 미국에 가고 싶습니다. 뉴욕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어딜 가나 가장 좋아하는 해외 도시가 어디예요? 그러면 뉴욕이요 이러는데 많이 안 가봤어요. 살면서 두 번? 뭐랄까요? 약간 영화 같아요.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고 건물들도 그렇고 거리도 그렇고 그 뭔가 그 나한테 전해져 오는 그 감성이 되게 특별했어요. 브로드웨이를 걸을 때도 그렇고 뭔가 영화 속에 들어온 느낌? 그리고 진짜 이 영화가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는 느낌이 들었었어요. 뉴욕에서.
하루 종일 바쁜 촬영으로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황. 허기진 상태로 집에 돌아오니 차려진 족발을 양보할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친구가 있다면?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굳이 사 먹으면 되지. 웬만해서는 그냥 친구들이랑 있을 때 다 같이 그냥 족발 하나 시키면은 충분히 나눠 먹고도 남는 그런 양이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나만 먹을 양이었다면 제가 먹었을 것 같습니다. 아, 사랑하는 친구면 더더욱. 안 친했으면 좀 줬을 수도 있어요. 나는 이런 성격 스타일의 사람들과 마음이 잘 맞는다. 기본적으로 이제 밝고 좀 밝고 장난기가 있는데 진중하게 이야기를 들어가면은 한없이 또 진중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과 좀 마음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막 평소에는 하하호호 아무 생각 없이 막, 막 즐겁게 얘기하면서 놀다가 또 뭔가 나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은 또 꿈에 대한 이야기, 일에 대한 이야기 등등 할 때는 또 한없이 진지해지고 어 뭔가 결론적으로 희망적인 이야기를 찾아갈 때 아, 이 친구들과 내가 잘 맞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친구들과의 완벽한 여행을 위해 꼭 필요한 준비물 세 가지. 일단은 마스크. 정말 심각하기 때문에 정말 마스크. 사실 여행 가면 안 돼요, 지금. 카메라. 저는 카메라가 꼭 필요하고요. 마지막 한 가지는 싸우지 않겠다는 다짐. 평소보단 조금 더 오픈된 약간 마음가짐. 마스크, 카메라, 배려. 이 세 가지입니다. 끝! 즐거웠습니다. 그렇다면 보그 박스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설정인가요? 네.